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사해행위 취소와 관련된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해행위 취소소송에서 인정되기 위해서는, 취소소송에서 사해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채무자의 법률행위와 사해의사인데, 여기서 사해의사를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계시는데 이게 채권자를 해할 의사라는가? 그건 아닙니다. 채권자를 해할 의사까지 입증은 너무 무리입니다. 단지 자신이 무자력 상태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점, 그 상태에서 팔았던 점, 이 점만 인식하고 있으면 사해의사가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더 나아가서 의사는 머리에서 일어나는 행태이기 때문에 사실 머리를 까보지 않은 이상은 의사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객관적 상태로 무자력 상태였는지 여부, 그리고 그것을 이제 팔았는지, 팔아서 무자력이 됐는지 여부, 그 객관적인 사정을 고려해서 사해의사를 추정하게 됩니다. 그런 점 참조하셔가지고 나는 진짜 채권자를 해야 할 의사가 없었어 라고 주장은 다소 어렵습니다. 이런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